창세기 16장에서 17장까지의 말씀. 오늘의 제목은 내가 이삭과 그 언약을 세울것이니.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여보, 하나님께서 제게 자식을 주시지 않으시니 내 여종 하갈에게 들어가 자식을 낳아야 되지 않겠어요? 혹시 내 여종을 통해 아들을 얻을지 알아요? 하갈에게 들어가세요. 하갈에게 들어가세요. 아브라함이 호호, 그래도 되겠소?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자기의 몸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아내로 주었어요. 아브라함의 나이 86세에 사래의 여종 하갈에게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태어났어요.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어 아브라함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의 사이에 맺어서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하겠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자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보아라, 내가 너와 언약을 맺을 것이니 너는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고 이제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부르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불러라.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기 때문이다. 아브라함은 많은 민족의 조상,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내가 너를 심히 번성케 할 것이니 너를 통해 민족들을 이루고 왕들이 너로부터 나올 것이다. 너와 네 후손이 지켜야 할 언약은 너희 중 남자는 할례를 받고 어린아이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고 너의 종들도 모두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것이 나와 너의 몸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네 아내 사래는 그 이름을 사래라 부르지 말고 그 이름을 사라라고 하여라. 사라는 열국의 어머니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이 얼굴을 숙이고 웃으면서 속으로 말하였어요. 어떻게 100세 된 사람이 아들을 낳을 수 있습니까? 사라는 90세가 되었는데 어떻게 아들을 낳겠습니까? 하나님, 이스마엘이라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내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꼭 낳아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불러라. 내가 이삭과 그 언약을 세울 것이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이스마엘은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생육하고 번성하여 큰 민족이 되게 할 것이다. 나의 언약은 내년 이맘때 사라가 네게 낳아줄 이삭과 세우겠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떠나 올라가셨어요.
그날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때, 이스마엘의 나이 13세 때 할례를 행하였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그 집에서 태어난 종들까지 모두 할례를 받았어요. 할례는 세례를 뜻합니다. 다음 주는 어떤 말씀일까요?